안녕하세요. 저는 친환경 농업박물관에서 진행하는 집콕, 방콕 친환경 체험마당 새활용 공예체험 수업을 진행하게 된 홍미연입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 반가워요. 자, 오늘은 플라스틱으로 새활용을 해볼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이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자, 플라스틱은 부피 기준으로 인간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물질 일 위라는 건 다 알고 있죠? 자, 여기 세 개의 페트병이 있어요. 자, 여러분이 분리수거를 할 때 어떻게 분리수거를 하면 좋을지 한번 맞춰보세요. 자, 일 번. 일 번은 그냥 버린다. 물론 여기, 여기 옆에 있는 비닐은 다 떼서 버리는 거는 기본이겠죠? 그래서 일 번은 그냥 버린다. 자, 이 번은 뚜껑과 플라스틱 병을 분리해서 버린다. 자, 삼 번은 뚜껑을 열어서 공기를 뺀 다음에 뚜껑을 다시 덮어서 버린다. 자, 몇 번이 정답인 것 같아요? 자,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오늘은 페트병 자동 급수 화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동 급수 화분은 우리가 물을 주지 않아도 식물에게 물이 자, 저절로 갈 수 있게 만드는 거거든요. 이 여기 밑에 있는 면실을 통해서 여기 흙까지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물을 주지 않아도 돼요. 사실 선생님도 물을 언제 줘야 되는지 모르는 그런 화분들은 아저씨한테 물어보면 여기 흙이 젖을 때까지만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걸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자, 자연스럽게 줄 수도 있고, 오늘은 이렇게 행인 화분 형식으로 만들어서 우리 집에다 이렇게 걸 수 있게 한번 만들 예정입니다. 자, 먼저 준비물을 살펴볼게요. 페트병, 흙, 씨앗, 마크라메 끈이랑 장식, 그리고 가위, 칼, 마스킹 테이프, 그리고 물이 필요합니다. 자, 우리는 먼저 급수 화분부터 만들어 볼게요. 페트병이 이렇게 있는데 칼로 먼저 칼집을 내고 여기 밑에 부분이 화분이 되고요. 아, 위에 부분이 화분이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밑에 부분이 물을 넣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적당하게 이렇게 칼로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너무 위험하니까 이 부분은 부모님이랑 함께 하는 게 좋을 것 같죠? 그리고 가위로 이렇게 오려줍니다.
자, 이렇게 오려보고 이렇게 한번 넣어보세요. 그래서 어, 여기 부분이 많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럼 윗부분을 조금 더 잘라서 그리고 여기 이렇게 우들부들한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은 가위로 잘 정리해 줍니다. 이번에 다시 넣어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은 괜찮겠죠? 그리고 윗부분도 이게 병마다 모양이 달라서 어느 정도로 이렇게 잘라야 되는지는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을 해보고 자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다듬어 봤는데 좀 다듬어도 여기 부분이 날카롭기 때문에 여러분 다칠 수가 있어서 우리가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자, 여기, 여기를 반, 반만 이렇게 하고 잘 잘라서 반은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자, 해주고 여기 반만 있으니까 좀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한번 밖으로 더, 이번에는 밖으로만 한 번 더 둘러줍니다. 자, 밑에 부분은 이렇게 완성이에요. 자, 윗부분 해볼까요? 윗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요. 윗부분은 우리가 장식으로 화분처럼 더 만들어 줄게요. 여기 뒤에 보면 양면 테이프가 붙여져 있어요. 이거를 잘 제거한 다음에 여기 윗부분에 장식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잘 눌러주면 자, 이렇게 완성이고요. 이제 여기 자동 급수하는 부분이 필요하겠지요. 그래서 여기 뚜껑을 빼서 이 뚜껑에다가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흠집을 내서 이것도 부모님이랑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실 육 미터씩 줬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같은 크기로 해서 자른 다음에 요 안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게 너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한번 묶어줄게요. 근데 대신 이거를 이렇게 꼈을 때 어느 정도인지 이게 실이 여기 요 위에까지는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물을 담았을 때 이 물을 흡수할 수 있을 정도의 길이는 돼야 되니까 한 이 정도로 해서 묶어줄게요. 한번 묶어주고, 자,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이제 흙을 부어줄게요. 흙을 부을 때 이거를 이렇게 잡고 부어주는 게 좋아요. 이게 밑으로만 있으면 흙이, 흙이 물이 여기 위에까지 올라오기가 힘들겠죠? 그러니까 이걸 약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먼저 부은 다음에 선생님이 예전에 화분을 만들 때 이 흙을 밖에 있는 그냥 화단에 있는 흙을 사용한 적이 있었는데 그거를 사용했다가 집에 개미들이 엄청 많아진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흙은 그 화분 파는 데 가면 파는 흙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어, 영양분도 많이 들어있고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밖에 있는 흙을 퍼서 사용하지는 마시고 화분을 만들 때는 꽃집에 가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정도로 꾹꾹 눌러주고, 자, 이제 씨앗을 심어 볼 건데요. 씨앗은 그 종류마다 어떻게 심는지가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미니 해바라기 씨앗인데 여기 뒤에 보면 씨앗, 흙은 씨앗만 안 보이게 살짝 덮어둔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씨앗을 보여줄게요. 씨앗이 우리 먹는 해바라기 씨 같은 그런 씨앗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씩 여기 이렇게 흙을 조금만, 조금만 네 개를 심어 볼게요. 너무 많이 심으면 아이들이 힘들어할 것 같아서 네 개만 살짝 이렇게 심어주면 화분은 완성이고, 이 아래에다가 물을 넣어주면, 자, 이렇게 물을 주지 않아도 자, 이렇게 화분은 완성입니다. 자, 이제 우리 마크라메 끈으로 행잉 화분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끈이 있죠? 두 개를 똑같이 이렇게 잡아서 끝에 네 개를 먼저 이렇게 잡아보세요. 그 다음에 반 잘라줄 거예요. 여기를 한번 자르고 여기를 한번 더 자릅니다. 그리고 색깔별로 손에 쥐고 또 반을 만들어 주세요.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중앙이 만들어지죠? 여기 중앙을 잡을 거예요. 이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네 개. 끝을 잡은 다음에 중앙을 찾을게요. 자, 여기 이렇게 우리가 중앙을 찾았어요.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이 노란 고리를 이 파란 고리 안으로 넣을 거예요. 이렇게 넣었죠? 자, 그런 다음에 이 파란 고리에 있는 이 뒤쪽에 있는 이 실을 이 노란 고리 사이로 이렇게 넣은 다음에 당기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꼭 당겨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제 우리가 이거를 네 단계 진행할 거예요. 자, 처음에 일 단계는 이 친구 두 명, 두 명씩, 이웃하는 이 친구 두 명씩 묶어줄 건데 이 간격을 같게 하는 게 좋아요. 여기도 이만큼 묶었으면 여기도 똑같이 이만큼 묶고 여기도 똑같이 이런 묶을 거예요. 자, 묶는 방법은 쉬워요. 자, 이렇게 여기를 잡고 한 이 정도로 해서 이걸 한번 돌린 다음에 이 사이로 끈을 넣으면 이런 식으로 한 이 정도 이렇게 묶는 거예요. 똑같이 여기도 묶어 볼게요. 똑같은 간격으로 여기 사이에다가 자, 여기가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이때 잘 조절하면 돼요. 처음부터 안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이번엔 이쪽을 묶어 볼게요. 자, 이 정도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 사이에 넣은 다음에 어, 여긴 좀 짧으니까 뒤로 좀 당겨서 이렇게 이쪽도 이거. 자, 이렇게 처음부터 꽉 묶지 말고 어, 어떤 이렇게 비교하면서, 자, 이렇게 네 개 묶어졌죠? 자, 이제 이게 일 단계예요. 일 단계 여러분. 자, 이제 우리 이 단계 진행해 볼게요. 자, 여기 이렇게 있으면 요 이 친구랑 이 노란색이랑 이 파란색 친구가 이웃하고 있죠? 이렇게 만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나서 이번엔 이렇게 이웃하는 친구끼리 여기보다 간격을 조금 넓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넓게 하는 건 아니고요. 적당히 이 정도 비슷하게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고 대신 여기 있는 거랑 이 옆에 이 단계끼리는 똑같이 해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서 얘도 이웃하는 이 친구랑 우리가 단계별로 네 번씩 묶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세 단계씩만 해도 되고 네 단계씩만 해도 되는데 너무 짧게 하면 물통이 빠질 것 같아서 선생님이 네 단계 정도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네 단계를 하고 있어요. 자, 제일 가운데 있었던 얘를 이렇게 들어보면 이렇게 단계별로 네 개의 매듭이 이렇게 지어져 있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자, 이제 한번 우리가 껴볼까요? 이렇게 여기를 벌려서 이 가운데 부분을 중심에 두고 우리가 만들었던 걸 놓고 이런 식으로 올려주면 행인 화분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윗부분은 여러분이 어디 걸어, 걸지 잘 모르잖아요. 거실이든 여, 여러분 방이든 뭐 커튼, 커튼 봉 같은 데다 걸어도 되고, 그런 거를 이렇게 위쪽으로 해서 그냥 묶어주면 돼요. 여러분이 묶을, 묶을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묶어도 되고요. 아까 우리가 처음에 여기 묶었던 매듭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묶은 다음에 걸어주면 완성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렇게 페트병을 이용해서 자동 급수 화분을 만들어 봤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이렇게 여기 방에다 걸어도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 거실에 걸어도 좋을 것 같은데 이뿐만 아니라 집에 페트병이 여러분 많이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파도 한번 심어보고 상추도 한번 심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키운 식물을 먹는다면 더 맛있겠죠? 자, 쓰고 버려지는 페트병이 이렇게 예쁘게 변했어요. 자, 이제 버려지는 쓰레기가 다시 보이지 않나요? 오늘 즐거운 시간 함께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